안녕하세요. 수화를 배우고 수화는 언어다를 외치면서 계속 들었던 의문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정말 수화가 언어일까? 라는 것과 수화가 언어라면 왜 그 이전에는 사람들이 언어라고 생각하지 못했을까가 두 번째 의문이었어요. 드디어 그에 대한 학문적인 답변을 들었고 짧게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혹시 언어의 정의가 바뀌었다는 것을 아시나요? 60년대의 정의와 80년대의 정의가 다르다고 합니다. 그 이전에는 어땠는지 모르지만 60년대까지는 언어는 자의성이 있어야만 한다라는 생각이 지배적이었다고 하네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요. 그럼 여기서 자의성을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야겠죠? 아니요. 여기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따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과일이라는 말의 정의가 바뀐다면 거기에 속하는 구성원들도 바뀌겠죠? 정의가 바뀐 뭔가를 생각해 볼게요. 태양계의 식구들, 즉 태양계에 속한 행성들이 바뀐 예가 있네요. 아직도 명왕성을 명왕성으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더 이상 명왕성은 그 이름을 갖고 있지 않은데도 말입니다. 역사는 흘러갑니다. 2006년까지 수금지화 목토천해명이라고 불렀고요. 지금은 명왕성은 왜소행성으로 부르고 있답니다. 수화가 언어냐 아니냐 얘기하다가 너무 다른 데로 많이 샜네요. 그럼 정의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해 봅시다. 80년대에 들어와서 베이커와 코클리는 언어를 기존과 다르게 정의합니다.
전체를 나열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언어의 속성에서 자의성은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보다 중요한 것이 사회적인 약속이라는 겁니다. 영어 단어로는 conventionalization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여튼 정의가 바뀌었습니다. 아직도 언어는 자의성이 있어야 한다고 우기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옛날의 정의라고. 이제 새로운 정의가 생겼으니 정의롭게 살아보라고요. <laughs> 이제 서두에서 언급했던 두 가지 저의 의문이 풀렸습니다. 분명 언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언어가 맞고 왜 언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지 알게 된 것입니다. 겨우 이렇게만 영상 찍으면 안 되겠죠? 시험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찐 언어인 수어의 언어로서의 특성들 몇 가지 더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다 됐네요. 다음에 뵙겠습니다.